아이고, 잡기 힘들다. 야, 팁런은 실패하고 이제 캐스팅으로 살살 하고 있는데 한 마리 올라오네요. 횟감 올라왔습니다. 고구마, 작은 고구마 정도. 자, 마한도 섬 쪽에 와서 거의 6m, 5, 6m권 쪽에 저기 앞에 보이는 고뿌리에 던져가지고 캐스팅으로 살살 끌어갖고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여기 지도 보시면 마한도 요쪽에 왔다. 자, 역시나 여기도 고뿌리 지점. 이거는 알고 잡았다기보다 던져서 뭐 샤크리 주고 하고 있는데 잡혔습니다. 이거는 큰 고구마. 그냥 베이직으로 하면 너무 느리니까 추 하나 튜닝된 걸로. 고구마. 오, 고구마 정도 된다. 이야, 나이스. 약속의 시간, 믿음의 포인트. 몇 그램 에기로 잡았어요? 25g? 자, 우리 형님도 명강 하셨고, 자, 밤새 낚시를 해가지고 한 8시, 9시 정도까지만, 지금 7시니까 한 2시간 정도만 피크 타임만 살짝 하고 이제 들어가서 쉬도록 하겠습니다. 히트, 히트. 히트 맞나 이거? 오, 갑오징어인가요? 문인가요? 갑오징어네. 갑오징어. 야, 이거 왜 안 나오나 했다. 오늘 뭐 이것저것 다 잡지. 갑오징어까지. 역시나 요 팁런 하다 보면 갑오징어 요래 나오거든. 아유, 가을 되면 이거 손에 먹물이 마를 날이 없습니다. 자, 또 올라가 볼게요. 갑오징어도 나오고 무늬도 나오고. 카메라에 못 담았네. 아까 형님 문어도 잡았거든.
히트네, 히트. 우와, 크다 이거. 자, 무늬 맞겠죠? 물고기는 아니겠지 설마. 확실히 수심 깊은데 큰 놈이 있습니다. 15m권에서. 오, 올해 최대가 나오나요? 좀 큰데 드래곤 많이 풀어서 그런 건지 어떤 건지 알 수는 없지만, 자, 올라옵니다. 봅시다. 와, 역시 무식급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와, 야, 몇 번을 따라와서 치더만 한 마리 했습니다. 와, 이거 보십시오. 와, 양손 가득 잡히는 무식급. 그래서 올해 풍년입니다. 풍년이요. 사용한 장비는 빅소드 N 에기 2포 S652M. 자, 에기는 30g짜리 사용했고요. 2000번 릴에 0.6 합사. 수심은 16m에서 시작해서 한 3m 쪽으로 이렇게 다가오는 중에 한두 번 숏 바이트 있다가 제대로 한 마리 걸렸습니다. 깊은 쪽에 큰 놈 다니고 연한 쪽에는 감자나 고구마 그런 애도 아직 있고 뭐 그렇네. 입질이 없으면 한번 쭉 감았다가 다시 한번 내려주는 거야. 이렇게 하면 웬 이상하게도 입질이 오더라고. 한번 쭉 감았다가 다시 쭉 내려가면 이때 뭔가 애들이 따라오는 애들도 있고 뭐 그런 것 같아요. 그랬던 애들이 이렇게 입질을 하는 거. 지금 방금도 입질인데 방금 물고기 같고, 이렇게 했다가 이제 다시 쭉 올라왔다가 이게 폴링 되는 시간이 기니까 애들이 좀 반응을 하는 것 같거든요. 제 개인적 생각으로. 그래서 입질 없을 때 저 같은 경우에 쫙 감았다가 이렇게 한번 내려왔다가 다시 또 샤크리 주고.
문인가 갑오징어인가, 야, 감이 안 잡히네. 문이네. 문이 왔어요. 감자 한 마리 더. 히트. 오, 잘 나옵니다. 예. 지금 물도 잘 가고, 뭐 타이밍이 맞는 건지 오전 지금 8시가 다 돼 가는데도 계속 나옵니다. 타작이네, 타작. 오늘 오랜만에 타작 갑니다. 개인적으로 여기가 제가 무늬오징어 첫 시작했을 때 알아놓은 포인트인데, 야, 몇 년째 지금 우라먹고 있습니다. 와, 어제 저녁 7시까지 일하고 여기 새벽 1시에 도착해가 런칭, 12시 도착해서 새벽 1시에 런칭 해가지고 지금 8시까지 고군분투. 이게 바로 전투낚시. 뭐 내가 좋으면 이렇게 하는 거죠 뭐. 때로는 이렇게 전투낚시하고 때로는 안 잡힐 때는 빨리 포기하고 유랑하고 뭐 그런 거죠. 자, 오늘 좀 되니까 오늘 좀 무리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왔어. 갑오징어 같죠? 또 문이다. 이래 많이 잡아도 되나? 와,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피곤한데 철수를 못 하겠네요. 와, 하도 잡혀가지고. 해도 뜨고 이제 8시 17분 이제 들어가서 좀 쉬고 저녁에 다시 나오고 뭐 그렇게 또 쉬다 놀다 가겠습니다. 뭐 낚시가 충분히 잘 되는 거 보여드려서 더 찍는 게 의미가 없네요. 이게 뭐 마리수 뭐 잘 나옵니다. 하여튼 뭐 시즌이 한두 달밖에 안 남았으니까 뭐 시간 되실 때 놀러 오셔서 많이 잡아 가십시오. 여기 가인포 방파제 앞에 있는 여기에 마안도라는 섬, 그 방파제에서 가깝기 때문에 충분히 뭐 작은 벨리 1마력으로도 충분히 올 수 있는 그런 포인트니까. 아이고, 오늘도 전투 낚시 했습니다.
해변가에 이렇게 보트 두 대 이렇게 세워놓고요. 여기가 뭐 슬로프가 그렇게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뭐 괜찮고, 여기 앞에 뭐 펜션이나 민박이 있어가지고 여기 민박을 좀 잡고. 자, 시청자님들, 여기 6만원에 예약한 여기 민박이고요. 그래도 뭐 남자 둘이 지내기에는 호텔입니다. 호텔이고 지금 밥 차렸습니다. 이거 보십시오. 작살난다 아이가. 우와, 누가 잡았습니까? 우와. <laughs> 직접 잡아먹는 이 재미. 자, 한잔하고 저기 배를 저쪽에 세워놨거든. 요렇게 지금 돼 있고, 이따가 오후에 또 나가갖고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밥 먹게요. 따줘요. 그렇지. 한잔 주세요, 형님. 와, 이야, 이 맥주 한 잔의 여유. 한 잔 먹고 또 좀 쉬다 나가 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요게 오징어 회 보이지? 우리 형님 회를 별로 안 좋아했는데 내가 회 떴습니다. 강제로 먹여야 돼. 회, 저는 회 먼저. 와, 오늘 운치가 있네요. 여기 밖에서 이렇게 밥도 먹고 낚시도 하고 좋습니다. 우와, 기절합니다. 동영상이에요? 사진을 찍어줘야지.
캡처하면 되잖아. 됐다.